십만 거란군 대 일만 고려군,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싸움이 벌어집니다. 그러나 한노장 장군의 신들린 전략이 역사를 뒤바꾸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바로 귀주대첩의 영웅, 강감찬 장군입니다. 천십팔 년, 거란은 삼 차 침공을 감행합니다. 고려를 무너뜨리겠다며 십만 대군이 몰려오죠. 이에 맞선 건 칠십 세 노장 강감찬과 단 일만의 고려군이었습니다. 강감찬은 정면 승부 대신 후퇴와 유인 전술을 씁니다. 적을 깊숙이 끌어들인 뒤 길목마다 복병을 배치했죠. 거란군이 지쳐갈 무렵 강감찬은 마지막 승부수를 던집니다. 바로 귀주대첩, 협곡과 강을 이용해 거란군을 포위, 화살과 돌, 기병으로 사방에서 몰아쳤습니다. 혼란에 빠진 거란군은 도망치다 강에 빠져 몰살당했고 겨우 살아 돌아간 자는 일만에 불과했습니다. 이 전투로 고려는 국운을 지켜냈고 거란의 위협은 사실상 끝났습니다. 칠십 세 장군 강감찬, 그는 단순한 무장이 아니라 전략의 화신이었죠. 귀주대첩, 단 일만 병력으로 거란을 무너뜨린 전설의 전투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